목에 이런 변화가 생겼다면 당뇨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몸이 보내는 당뇨 초기 신호 3가지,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살다 보면 몸이 조용히 보내는 신호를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이곳저곳 아픈 데가 많아지니 어지간한 증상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지요. 그런데요, 혹시 거울을 보다 목 주변이 예전보다 어두워진 걸 느껴보신 적 있습니까? 겨드랑이나 목덜미 피부가 거뭇해지고 만졌을 때 부드럽고 벨벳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단순한 피부색 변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자꾸 목이 마르며 먹는 건 줄지 않았는데 체중이 빠지고 있다면 혹시 당뇨가 시작된 건 아닐까 의심해 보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당뇨는 조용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몸 구석구석을 무너뜨리는 병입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처음엔 아무런 증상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몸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들 중 특히 목과 피부에 나타나는 변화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들이 왜 무시해서는 안 되는지, 당뇨를 막기 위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말씀드리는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이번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시길 권합니다. 당뇨는 단순히 단맛 나는 병이 아닙니다. 그저 밥 조금 덜 먹고 약만 챙기면 되는 병도 아닙니다. 당뇨는 혈당 수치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주는 진짜 무서운 전신 질환입니다. 왜 전신 질환일까요? 우리 몸의 혈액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전신을 돌고 돕니다. 그 피 속에 당이 많아지면 그 당이 혈관벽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 자극이 계속되면 혈관은 약해지고 염증이 생기며 점점 망가져갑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오고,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 찾아옵니다. 눈 속의 미세혈관이 손상되면 시야가 흐릿해지다가 결국 실명까지 가기도 하고, 콩팥의 혈관이 망가지면 단백뇨가 생기고 심하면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손발이 저릿해지고 감각이 무뎌지는 신경병증 역시 모두 혈관에서 시작된 일입니다. 당뇨는 피가 닿는 곳이면 어디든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는 온몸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는 병입니다. 처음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병이 깊어진 후에야 뒤늦게 알게 됩니다. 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몸은 분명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제때 알아차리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병 하면 흔히 서양 사람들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패스트푸드 즐기고 비만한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병이라고들 하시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비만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당뇨 환자 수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사람들보다 당뇨가 더 빨리 시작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리 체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원래부터 인슐린을 분비하는 능력이 약한 체질입니다. 먹는 양이 많지 않아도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으면 혈당이 점점 높아지고 결국 당뇨로 이어지는 겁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아도 당뇨가 쉽게 생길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당뇨는 단순히 먹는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몸 안의 기능과도 관련이 깊은 병입니다. 그래서 체질적으로 더 약한 우리는 더 일찍, 더 조심해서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당뇨는 조용히 시작됩니다. 처음엔 별다른 통증도 없고 살짝 피곤한 정도라 그냥 넘기기 쉬워서 문제가 더 커지기 전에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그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분명히 겉으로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꼭 기억해야 할 초기 신호 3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목과 겨드랑이 피부의 색 변화입니다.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목덜미나 겨드랑이 피부가 전보다 더 거뭇해졌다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십니까? 만져보면 부드럽고 약간 벨벳처럼 촉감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햇빛 때문이 아닙니다. 흑색가시세포증이라고 부르는 이 증상은 몸 안에 인슐린 저항성이 심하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인슐린이 잘 작동하지 않는 상태인 거죠. 이게 바로 당뇨병이 시작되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소변에 생기는 거품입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봤을 때 계속해서 거품이 생기고 그 거품이 금방 사라지지 않고 오래 남아있다면 이건 콩팥이 손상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우리 몸의 콩팥이 피 속에 있는 단백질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고 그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오게 됩니다. 그 단백질 때문에 거품이 생기고 그 거품은 눈에 보일 만큼 확연히 다릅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히 물을 덜 마셔서 생긴 게 아닙니다. 꼭 병원에서 확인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셋째는 체중이 줄어드는데 이유를 모를 때입니다.
예전보다 식사량이 줄지도 않았고 운동을 특별히 더한 것도 아닌데 몸무게가 계속 빠진다면 그건 몸에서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몸 안의 포도당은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우리 몸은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더 자주 먹게 되고 목도 자주 마르며 소변도 자주 보게 되는 겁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다뇨, 다음, 다식이라고 부릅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소변을 자주 보고 계속 먹고 있는데도 살이 빠진다. 이런 흐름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변화 하나하나 따로 보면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증상들이 동시에 나타나거나 지속된다면 그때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당뇨는 조기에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는 피곤하고 갈증이 심해질 때쯤, 몸이 좀 안 좋아졌을 때쯤에야 병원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시점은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검사해보면 눈에는 망막 손상이 진행되어 있고 콩팥에서는 단백질이 빠져나가고 있으며 손발 끝 감각이 둔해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미 합병증이 생긴 뒤라는 뜻입니다. 당뇨는 증상이 드러나기 전부터 몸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큰 변화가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 중에 당뇨가 있는 분이 계시다면 체질적으로 당뇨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양쪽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당뇨가 있다면 당뇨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지고 두 분 다 있으시다면 그 위험은 몇 배로 뛰어오르게 됩니다. 또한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이 세 가지도 당뇨 위험을 높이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이런 조건들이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1년에 한 번은 반드시 혈당 검사를 포함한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는 순간 당뇨는 조용히 우리 몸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당뇨가 의심되거나 진단을 받은 분들 중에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2리터 이상 억지로라도 마셔야 좋다고들 하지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몸은 갈증이라는 아주 정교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자연스럽게 갈증이 생기고 스스로 물을 찾게 돼 있습니다. 억지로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혈당이 낮아지거나 당뇨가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하게 많은 물을 마시면 콩팥에 부담이 될 수 있고 소변만 자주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고혈당으로 인해 갈증이 심한 경우엔 수분 보충이 필요하긴 합니다. 이럴 땐 갈증을 느낄 정도까지만 충분히 마시는 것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몸 안에서 대사될 때 자연스럽게 물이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분해되면서 그 과정에서 수분이 생깁니다. 특히 지방은 100g이 대사될 때 무려 107g의 물이 만들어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 사막의 낙타도 몸속 지방을 태워서 수분을 얻는다고 하지요. 결국 물은 억지로 마시기보다 몸이 필요로 할 때 자연스럽게 보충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당뇨 환자라고 해서 무작정 많이 마셔야 한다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당뇨병은 유전적인 영향이 크다고들 말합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당뇨가 있으면 나도 언젠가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불안감 누구나 한 번쯤 가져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유전적인 요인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 능력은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유전이 당뇨병을 결정짓는 게 아니라 생활습관이 그 유전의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체질이 약해도 음식을 조심하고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하고 스트레스를 잘 조절하면 당뇨는 얼마든지 늦출 수 있습니다. 반대로 체질이 괜찮다고 방심하고 과식하고 움직이지 않고 스트레스에 지친 생활을 계속하면 당뇨는 빠르게 찾아옵니다. 유전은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생활습관은 지금 당장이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당뇨는 체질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하루 한 끼 식사라도 하루 10분 걷기라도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은 예방입니다. 당뇨는 큰 병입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아주 작은 데서부터 옵니다. 목이 거뭇해지고 소변에 거품이 생기고 먹는 건 그대로인데 살이 빠진다. 이런 증상들 그냥 넘기기 쉽습니다. 몸이 피곤해서 그렇겠지. 나이 들어서 생기는 변화겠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들이 우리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라면 어떨까요? 당뇨는 조용히 시작되지만 그 피해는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눈이 안 보이고 콩팥이 망가지고 심장이 멈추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기 신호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입니다. 오늘 이야기 중 혹시라도 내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병은 나중에 고치는 것보다 미리 막는 게 훨씬 쉽고 훨씬 덜 아픕니다. 지금의 관심 하나가 앞으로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